우리가 영어로 질문을 할 때 어떨 때는 are you로 물어봐야 될지 어떨 때는 do you로 물어봐야 될지 굉장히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열 가지 문장을 영어로 바꾸면서 이거 헷갈리지 않게 만들어 드릴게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Are you, do you 아주 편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일 번 행복해 라고 질문하고 싶은데요. 우선은 질문을 하기 앞서서 긍정문을 생각해 보면 you are happy가 되는 거죠. You are happy. Are라는 것은 비동사로서 주어의 상태나 감정을 물을 때 쓰는 거죠. 그래서 행복해 라고 질문할 때는 순서를, 주어 동사 순서를 쏙 바꿔주면 되겠어요. Are you happy? Are you happy? Happy 대신에 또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너 지금 집에 있어? 해볼게요. 그러면 Are you at home? 너 집에 있니? 너 학생이야? Are you a student? 이런 식으로 자, 주어의 상태, 감정, 주어의 위치, 주어의 신분, 이 세 가지 이 비동사가 그런 역할을 한다. 상태, 위치, 신분 세 가지 역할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피곤해? 피곤해. 그러면 우선은 you are tired. 보어가 됐죠. 주어를 설명할 수 있는 보어. You are tired. 그러면 마찬가지로 순서를 바꿔주면 되겠죠. 주어 동사 순서를 바꾸면 되기 때문에 Are you tired? Are you tired? 피곤하니? 주어의 상태를 물어보는 질문이 되겠죠. 두 번 반복해 볼게요. Are you tired? Are you tired? 준비됐어? 시험이라든지 어떤 출발 준비됐는지 시작 전에 자주 쓰는 표현이죠. 준비됐어. 우선 긍정문을 생각해 보면 you are ready. You are ready. Ready 해도 되고 ready 라고 읽으셔도 되겠죠. 자, 그러면 순서를 바꾸게 되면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준비됐어? 두 번 반복해 볼게요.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지금 바빠? 라고 할 때 전화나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예의상 자주 묻는 질문, 지금 바빠? 하면 You are busy. You are busy now. 지금 바빠. 부가 정보는 이렇게 뒤로 빼는 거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순서를 바꿔서 Are you busy now? Are you busy now? 지금 바빠? Are you busy now? 자, 두 번 반복해 볼게요. Are you busy now? Are you busy now? 지금 바빠 문장 연습해 봤어요.
오늘 출근해 장소를 물을 때 상대방에게 장소, 상대방의 장소를 물을 때 Are you at 장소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Are you at 장소. At 다음에 장소를 넣기 때문에 너 지금 학교에 있니? Are you at school? 넌 지금 집이야? Are you at home? 너 사무실이야? Are you at the office? 이런 식으로 장소 대용해서 많이 쓰이죠. 그죠? 다시 읽어볼게요. Are you at school? Are you at home? Are you at the office? 자, 오늘 출근해. You are at work. 출근하다. 이렇게 직장에 있다. 출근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You are at work today. 그러면 오늘 출근해? Are you at work today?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Are you at work today? 오늘 출근해. 커피 마셔? 라는 건데요. 커피 마시냐, 평상시의 습관이나 평상시의 취향을 묻는 기본 구조. Are you까요? Do you까요? 바로 do you 동사 원형을 쓰죠. You drink coffee부터 생각해 보세요. You drink coffee 에서 의문문으로 바꾸고 싶다, 질문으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한다면 do you로 넣으세요. Do you drink coffee? Do you drink coffee? 커피를 마시고 있는 중이니 지금 동작의 진행을 물어보고 싶다. 그러면 do you가 아니라 are you로 물어보면 되겠죠. Are you? Drink가 맞을까요? Drink, 틀릴까요? I drink. 틀리죠. Are you drinking이라고, king이라고 물어봐야겠죠. Are you drinking coffee? 너 커피 마시고 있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겠어요. 그냥 drink만 쓰면 제일 동사, 제이 동사 영어의 문장은 주어는 하나, 동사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제일 동사, 제이 동사, 동사의 중복이죠. 그래서 뒤에를 틀린 문장이에요. 그래서 뒤에를 이렇게 ing를 넣음으로써 비동사 플러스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물어보는 거죠. Do you로 물어보게 되면 평상시 때, 평상시에 습관, 취향, 커피 마시니? 이런 뜻으로 차이가 있죠. 너 커피 마실 거야? 미래를 상대방의 의향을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의 의향, will you? 라고 물어보면 되겠어요. Will you drink coffee? 커피 마실 거야? 상대방의 의향을 물어볼 때는 will you를 물어보면 되겠어요. 그죠? Will you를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자, 칠 번에 운동해 라는 거. 운동 습관을 물을 때 사용하는 거죠. 운동 습관. 그러면 you exercise, you exercise 라는 주어 동사 기본 문장에서 운동 습관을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do you를 물어보면 되겠어요. Do you exercise? 만약에 are you로 물어봤다. Are you exercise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동사의 중복이라서 안 돼요. Are you exercising? 라고 물어보면 되겠죠. Are you exercising? 너 운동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이럴 때는 are you라고 물어보면 되겠어요. Are you ing. 그런데 do you exercise는 운동 습관을 물을 때 사용하는 거죠. 이 차이점 아시겠죠? Workout이라는 게 있는데요. Workout 하면 좀 더 구어체 느낌이 나죠. Workout. 특히 근육 운동을 말할 때 workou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 평상시 때 근육 운동에 do you work out? Do you work out? 그럼 평상시 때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usually를 쓰면 좀 더 평상시에 얘가 강조가 되겠어요. Do you usually work out? Do you usually work out? Exercise는 뭐 근육 운동도 포함되고 유산소 운동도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음악 좋아해 라고 했어요. 취향을 물을 때 가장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you like music. 그러면 you like music에서 음악 좋아하냐? Are you까요? Do you까요? Do you로 물어보면 되겠죠. Do you like music? 음악 좋아해? 취향 물을 때 do you, do you like, do you like 패턴 기억해 주세요. Do you like. 책 자주 읽어라는 문장 또 해볼게요. 책 자주 읽, 읽니? 라고 할 때요. 자주가 뭐가 있을까요? Often이 있어요. 자주, often, 자주, often. 그래서 책 자주 읽니? 그럼 우선 긍정문부터 생각해 볼게요. You read books often. 부가정보 often까지. You read books often. 그러면 여기서는 are you까요? Do you까요? 바로 do you로 물어보면 되겠죠. 평상시에 습관이기 때문에 Do you read books often? Do you read books often? Do you read books often? 두 번 반복해 볼게요. 같이 읽어보세요. Do you read books often? 혹은 이 often이 앞으로 와서요. Do you often read books? Do you read, do you often read books? 라고 해도 돼요. Do you often read books? 또 평상시에 라고 해서 usually를 기억해 보세요. Usually. Do you read books usually? 라고 해도 되고 Do you usually read books? Do you usually read books? 라고 해도 되겠죠. 때때로 책을 읽니? Sometimes도 기억해 보세요. Sometimes. Sometimes. 때때로. Do you sometimes read books? Do you sometimes read books? 때때로 책을 읽니? 혹은 뒤로 가서 Do you read books sometimes?
Do you read books sometimes? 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티비 보니? 라고 했어요. 티비 보니. 우선 긍정문 you watch 티비에서요. You watch 티비에서 취미 습관 질문의 예시죠. 이거는요. 그래서 어떻게 물어볼까요? Are you까요? Do you까요? 바로 Do you watch 티비가 되겠습니다. 티비 보니? Do you watch 티비? 티비 보니? 평상시 때 티비 보니? 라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티비 보고 있니? 라고 한다면 어떻게 쓸까요? Are you watching이 되겠습니다. Are you watching? 비동사 플러스 ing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니? 티비를 보고 있는 중이니? 라고 물어볼 때는 Are you watching 티비라고 물어보고요. 그냥 평상시 때 티비 보니? Do you watch 티비? 자, 이제 아시겠죠? Are you는 진행형을 물어볼 때 are you를 쓰고요. 그죠? 그 다음에 평상시의 습관, 취미 이런 것들을 물어볼 때는 do you를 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경, 경 play games. 너 게임하니? 평상시 때 게임하니? 그러면 do you play games? Do you play games? 평상시에 너 요리해? Do you cook? Do you cook? 어, 대개 요리하니? Do you usually cook? Do you cook usually? 다 가능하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are you와 do you 차이점 오늘 정리해봤어요. 그러면 오늘 공부했던 열 개의 문장 여러분이 지금의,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큰 소리로 소리내어 읽을 시간이 되겠어요. 행복하니? Are you happy? 피곤하니? Are you tired? 준비됐니? Are you ready? 지금 바빠? Are you busy now? 전부 다 주어의 상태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are you가 나온 거 기억해 보세요. 오늘 출근해? Are you at work today? Are you work? Are you at work today? 자, 만약에 그 at work가 아니라 그냥 go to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Go to work, 출근하니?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겠죠. Are you로 물어보면 안 되겠죠. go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Do you go to work today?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Do you go to work today? 해보세요. Do you go to work today? 커피 마시니? Do you drink coffee? Do you drink coffee? 운동하니? Do you exercise? Do you exercise? 음악 좋아해? Do you like music? Do you like music? 책 자주 읽어? Do you read books often? Do you read books often?
티비 보니? Do you watch 티비? Do you watch 티비? 자, 지금까지 총 열 개의 문장 공부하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are you와 do you 차이, 오늘 조금이나마 약간 뉘앙스적인 그런 차이점 이해하셨을 거예요. 자, 쉽고 재미있게 체계적으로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칠칠칠 영어학습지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바로 시작해보시면 영어 실력이 확 느는 것을 바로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수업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릴게요.